오늘은 2월 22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3시고요. 우리 애청자님들 지금 어떠신가요? 오전에는 또 좋았다가 오후에는 또 장이 안 좋죠. 지금 뭐 상승인지 하락인지 매우 좀 어렵습니다. 장이 좀 어렵죠. 대응하기가. 요즘에 벼락거지라는 말이 있죠. 자고 일어나면 비트코인은 700만 원에서 뭐 1000%가 올랐고요. 1000%입니다. 10%도 아니고 100%도 아니고 1000%예요. 내가 비트코인을 뭐 한 700만 원에 하나 갖고 있었다 그러면 지금 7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뭐 레이 한 대를 살 수 있었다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고급차인 제네시스를 살 수 있는 1000%가 오른 거죠. 만약에 뭐 7억을 갖고 있었다 그러면 이게 얼마인가요? 700억인가요? 700%입니다. 아, 1000%입니다. 1000%. 뭐 주식도 마찬가지죠. 주식도 작년 3월 달서부터 보면 주식도 뭐 마찬가지죠. 우울증이 심하다고 합니다. 뭐 손흥민이 주급으로 뭐 몇십억을 받는 거는 괜찮지만 내 옆에 직장 동료가 5억을 벌면 안 된다. 5억을 벌면 안 된다. 비트코인으로 5억을 벌고 주식으로 5억을 벌고 이러면 안 된다. 내 직장 동료가. <laughs> 요즘에 직장인들이 정신병원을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정신병, 스트레스가 지금 과도하다고 해요. 주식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비트코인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부동산을 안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죠. 돈이 있지만 떨어질 것 같아서 안 사신 분들도 있고요. 사고 싶어도 신용이 안 좋고 이래서 대출도 못 나오고 이래서 아파트를 사고 싶지만 못 사신 분들도 있습니다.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너무 고가라는 생각에 안 사신 분들도 있고요. 전세로만 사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지금 또 인플레가 오죠. 지금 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원자재 상승이 어마어마합니다. 기름이 1200원대였는데 이제는 1500원대다. 그러면 뭐 별거 아니죠. 300원 차이니까 리터당 300원 차이니까 뭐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1200원에서 뭐 1500원 됐는데 뭐 그까짓 거. 그렇지만 이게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300원이면 한 30% 오른 겁니다. 석유값이요. 지금 휘발유값이, 자동차 휘발유값이 30%가 오른 거예요. 단 몇 달 만에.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사과 하나, 배 하나 사 먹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만만치가 않습니다.
참 혼란한 세상이죠. 참 혼란한 세상입니다. 참 급변하는 세상입니다. 옛날에 제 책을 읽었는데 뭐 서두가 그렇더라고요. 옛날에 그 많던 마차들은 어디 갔냐? 마차 아시죠? 마차 모르시는 분들도 있나? 말이 우리 이렇게 경포대나 이런 데 가보면 지금도 늙은 말, 이제 은퇴한 말, 늙은 말이 이렇게 그 마차 등에 메고 한 바퀴 돌아줍니다. 뭐 1, 2만 원, 2, 3만 원 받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줘요. 그 마차라고 그러죠. 마차. 예전에 자동차가 없었을 때는 전부 다 마차였죠. 자동차의 마력도 말이 몇 마리가 끄느냐 그런 말이죠. 마력이라는 게 자동차 엔진을 마력과 비교한 겁니다. 부자들은 말을 한 5마리 놓고 끌고 갔고요. 가난한 사람들은 말을 한 마리만 해갖고 마차에 연결해서 끌고 갔죠. 마차도 말이 5마리, 5마리의 말이 끄는 마차가 있었고요. 가난한 사람들은 한 마리의 말만 놓고 마차를 끄는 사람도 있었고요. 더 가난한 사람들은 걸어 다녔겠죠. 걸어 다녔겠죠. <laughs> 마차 다 어디 갔나요? 마차 다 어디 갔나요? 우리 지금 내 또래들은 우리 소풍날에 다 코스닥이래. 저기 뭐죠? 저기 필름 이름이 뭐죠? 필름. 갑자기 생각이 안, 코닥인가? 코닥. 아, 코닥 필름이 있었죠. 코닥 필름. 우리는 전부 다 사진기에다가 필름을 넣고 찍어갖고 사진관에 가서 인화를 했습니다. 사진관에 맡기고 필름을 또 빼서 그 빛을 보면 안 되죠. 빛을 보면 다 날아갑니다. 필름이라는 거는 빛을 보면은 다 날아가요. 아, 내가 열심히 찍었던 거를, 그거를 사진관에 가지고 가서 인화를 했었죠. 소풍날에 그랬었죠. 선생님들이 사진 찾고 싶은 사람은 뭐 700원 얼마씩 내라고 했어요. 뭐 나는 그냥 내 추억을 나는 별로 가지고 싶지 않아, 이런 사람들은 신청 안 하면 되고, 그 단체 사진 찍고 이렇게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이렇게 사진 찾고 싶으면 돈을 냈어야 됩니다. 인화를 했어야 돼요. 인화를 했어야 됩니다. 지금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쵸? 뭐 삐삐도 그렇죠. 삐삐도 모르시는 사람들이 많겠죠. 지금 좀 그런 세상이 아닐까요? 휘발유차는 뭐 전기차로, 뭐 원자력이나 전기는 뭐 풍력이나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태양열로 좀 이렇게 지금 많이 바뀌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급변하는 세상 같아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옆에 사람이 잘 되면 좋지 않겠습니까? 옆에 사람이 비트코인으로, 저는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 그렇게 찬양하지 않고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처구니 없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지만, 옆에 사람이 비트코인을 해서 5억을 잃었으면 병신이지만, 만약에 한 5억을 벌었으면 정말 축하해 줄 일입니다. 내 옆에 동료가, 내 가장 친한 친구가 나의 사랑하는 뭐 친척이 돈을 벌었다. 비트코인으로 한 5억을 벌었다. 주식 투자를 해서 한 5억을 벌었다. 아파트가 한 5억이 올라서 5억을 벌었다. 이러면 그걸 축하해 주고요. 그걸 진심으로 기뻐해야 할 일이지, 내 주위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이 결국에는 좋은 것입니다. 그거를 우울증이 걸리고, 그거를 나는 뭐냐 이렇게 나를 비하하게 되고, 나는 병신인가, 나는 뭐 했는가, 나는 왜 아파트를 안 가지고 있었는가, 나는 왜 주식 투자를 하지 않았는가, 나는 왜 비트코인을 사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가게 되면 못 견디죠. 그 정신병원 안 가고 못 견디겠죠. 저 사람이 비트코인으로 번 돈이 한 5억인데 저 5억을 내가 연봉으로 벌려 그러면, 월급으로 벌려 그러면 이거 도대체 몇 년이야를 계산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못 버팁니다. 인생을 못 버티겠죠. 손흥민이 골을 축구공을 한번 찰 때마다 그 돈이 얼마야를 계산하기 시작하면 살 수가 없습니다. 손흥민이 축구공 한번 차는데 경기 매 경기에 연봉으로 계산해서 축구공을 한 경기에 몇 번을 찼고 대충 평균 내서 축구공을 한 번 발로 건드릴 때마다 그 돈이 얼마인가를 계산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요. 옆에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으셨다고 그러면 축하해 주시고요. 지금 함부로 따라가서는 안 되겠죠. 함부로 지금 비트코인 6천만 원에 지금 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비트코인 저기 5천만 원에 살면 안 된다 그래도 지금 6천만 원이에요. 지금 며칠 뒤면 비트코인 저기 1억에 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지금 이런 세상입니다. 지금 며칠 전에 비트코인 저기 5천에 사시면 안 돼요. 비트코인 4천에 사면 정말 안 됩니다. 이랬던 적이 지금 며칠 안 됐는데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7천에 사시면 안 돼요. <laughs> 지금 며칠 뒤면은 비트코인 1억에 사시면 안 돼요. 지금 이런 세상입니다. 지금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는 이런 세상입니다. 돈 먹는 개미는 오늘 1,900만 원을 매도했고요. 700만 원을 매수해서 한 1,200만 원 가량의 현금 비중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실현손익은 한 63만 원 정도를 했고요. 63만 원 정도를 했고요. 우리 뭐 다 떨어지네요. 뭐 다 아프리카 TV. 우리는 아프리카 TV 5만 원에 봤죠. 우리는 한국콜마를 44,400원에 봤습니다. 우리는 코스맥스를 9만 원에 봤고요. 우리는 연우를 17,000원을 기다려 봤습니다. 이미 다 많이 올랐어요. 지금 2% 3% 떨어진다고 이게 떨어지는 겁니까? 아니죠. 아니죠. 우리는 아프리카 TV를 5만 원에 봤어요. 우리는 한국콜마를 44,000원에 봤습니다. 우리는 코스맥스를 9만 원에 봤어요. 우리는 연우를 17,000원, 18,000원에 봤습니다. 지금 3%, 3%, 2% 떨어진다고 해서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한진칼을 6만 원에 봤었는데요. 5만 원대, 5만 원대가 오면 사도 괜찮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참 안 좋습니다. 한진칼이 참 안 좋습니다. 한진칼이 참 안 좋습니다. 11만 1,000원까지 갔었던 한진칼은 작년 4월 20일 날 11만 1,000원까지 갔던 한진칼은요, 오늘 5만 6천 원을 하회했고요. 오늘 5만 6천 원을 하회했고요. 7만 원까지 갔습니다. 다시 한진이 경영권 분쟁에 불꽃이 피어오르느냐는 찌라시가 돌았고요. 그 찌라시가 돌자 말자 한진이 움직였고요. 한진이 움직이자 말자 7만 원이 갔습니다. 순식간에 7만 원 피뢰침을 했어요. 돈 먹는 개미도 상당한 뭐 한 주 두 주 들고 있는데 이게 500원짜리가 아니죠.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58,000 지금 계속 체결됩니다. 한진칼이 58,500원에 체결이 됐습니다. 58,500원에 <laughs> 체결이 됐습니다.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7만 원을 갖다가 피뢰침을 바로 내려 꽂았습니다. 내려 꽂았습니다. 안 올랐어요. 한진칼 안 올랐습니다. 7만 원이 갔을 때, 한 돈 700, 800만 원의 수익이 찍혀서 망설였어요. 조금 망설이다가 매도 버튼에 손이 올라가는데 6만 원이 와 있더라고요. <laughs> 한 700만 원이 돼 있어서 한 반만 팔아볼까, 한 4분의 1만 팔아볼까 좀 고민을 하다가 매도 버튼에 손가락을 올렸는데 이미 69,700원에 피뢰침을 하고 나서 6만 원으로 가 있더라. 6만 원으로 가 있더라. 6만 원, 지금 이래요. 지금 뭔가가 있다 그러면 미친 듯이 밀려왔다가 이거 쭉 뽑아내서 팔려고 잠깐 3분 고민하고 매도창에 그래 25%만 팔아보자라고 매도창을 눌렀는데 이미 주가는 6만 원에 가 있더라. <laughs> 이미 6만 원에 가 있더라. 십몇 프로를 올랐다가 한 방에 3분 5분 만에 그냥 십몇 프로를 빼버리더라. 빼버리더라. 참, 안타깝습니다. 조금은 체결됐어요. 7주 체결됐더라고요. <laughs> 7주. 야, 이거 환장합니다. 이거 환장할 노릇입니다. 이때 좀 팔았어야 되는데, 이때 팔았어야 되는데, 한진칼은요, 지금 안 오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안 오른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좀, 11만 원짜리가 지금 5만 원이 됐으면요. 이거는, 뭐 10,000원, 20,000원 먹는 게 아니고 한 70,000원 이상 정도 한번 들고 가볼 만하죠. 들고 가볼 만하죠. 그리고 지금 만약 코로나가 진짜 완전히 종결이 된다 그러면 어떤 것이 가장 수혜를 많이 받는 종목인가를 눈앞만 보지 말고요. 좀 생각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리님이 우리 종목이 대다수 지금 많이 올랐지만 조금 지금 고통스러워하시는 종목들이 있죠. KTNG, KTNG 계속 내려가죠. 지금 계속 내려갑니다. 계속 내려갑니다. 지금 그냥 편안하게 제가 답변에 댓글로 달아드렸지만 KTNG 같은 종목은요, 내가 올해 배당을 받는다는 그걸로 상방도 좀 크게 열어 놓으시고요. 하방도 이거는요 3월 달에도 63,000원 밖에 안 떨어졌었어요. 지금 3월 저점을 거의 다 왔습니다. 이게 만약에 7만원을 깨고 63,000원대 만약 간다 그러면 이거 지금 역사적 저점이죠. 3월달 팬데믹 때 그때 저점이 63,000원이에요. 그러면 하방은 지금 크게 열려져 있지 않고 상방은 굉장히 크게 열려 있다. 그러니까 부담되지 않는, 스트레스 받지 않는 선에서 한 주 두 주 사모으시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KTNG 괜찮습니다. 제일기획도 마찬가지겠죠. 제일기획도 요번 연도는 내가 배당을 받아본다. 내년 4월 달에 내가 배당을 받아본다는 생각으로 2만원 밑에는 괜찮죠. 19,000원대는 괜찮은 가격이라고 지금 생각이 듭니다. 그냥 편안하시게 내가 배당을 받는다고 적금을 넣는다는 생각으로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런 금액으로 모아 놓으시다 보면요. 모아 놓으시다 보면 재밌는 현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 재밌는 현상을 볼 수도 있죠. 재밌는 현상. 잘 팔아야겠죠. 잘 팔아야겠죠. 재밌는 현상. 1분 만에 10%를 올려버린, 15%를 올려버리는, <laughs> 1분 만에 15%를, 1분 만에 15%를 올려버리는, 1분 만에 15%를 올려버리는. 아, 나 잠깐 고민하는 순간 기회는 사라진다. 잠깐 고민하는 순간 기회는 사라진다. 지금 시간은 3시 15분이고요. 성투하시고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앞으로의 세상이 어떻게 바뀔지를 사랑하는 가족들과 많은 대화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힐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